네, 제가 지금 어디 왔냐면 짐맥클린 골프스쿨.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짐맥클린 골프스쿨에서 원장직을 맡고 있는 김조셉 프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짐맥클린 골프스쿨은 서울시 강서구 김포공항 부근에 있는 메이필드 호텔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뭐 주니어 육성 아카데미, 그 다음에 이제 일부 투어 프로 선수들도 와서 레슨을 지금 받고 계시고, 튼튼한 또 일반인 프로그램이 또 이렇게 구축이 되어 있어서 일반인 분들에게도 굉장히 어, 현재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어, 다양한 레벨의 골퍼들을 책임지는 그런 아카데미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이제 Instagram 가끔가다 이 친구 거를 가서 보거든요. 치핑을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저도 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한번 치핑을 좀 배우러 왔는데, 또, 또 이렇게 배우러 오고 또 오랜만에 이렇게 후배도 보러 오고 또 지금 제자가 하나 있거든요.
네.
예. 제자도 한번 모셔볼게요. 일로 와보세요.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 건국대학교 운동역학 연구자이자 짐맥클린 골프 아카데미에서 주니어 취미 그리고 일반인 레슨을 하고 있는 유중호 프로입니다.
아, 이 친구도 지금 일, 일반 골퍼들 레슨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 제가 이 영상 바로 밑에다 이 두 프로님들 Instagram을 이렇게 해놓을 테니까 한번 들어가서 꼭 한번 봐보세요. 이 친구들 굉장히 어, 뛰어난 교습가들입니다. 네. 그럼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우리 빨리 가서 한번 치핑을 해볼까?
네네.
오케이.
그러면 가시죠.
그럼 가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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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내가 조셉 그냥 어떻게든 대충 쳐서 붙일 수 있어.
네. 네. 네.
근데 뭔가 약간 뭐 이렇게 찍어치기도 하고 뭐 예를 들어서 약간 바운스 쓰려고 하고 하는데 좀 터치가 좀 일정하게 안 나온다고 해야 되나?
네. 치가. 네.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했을 때는 그냥 막 이 정도?
그 정도.
응.
음. 그러니까 조금 더 여기서 한번 쳐보세요.
타이트한데?
아니, 타이트 말고.
아, lie가 좀 이상한데?
네.
근데 이런 거는 그냥 들어가면 일반적으로 안 치고 아예 그냥 더 오른쪽에다 더 박아, 아니 왼쪽에다 박아놓고 이렇게는 치지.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한번 같이 보실게요.
응. 응, 응.
백스윙 때 굉장히 하체 지금 고정시켜 놓고 손이 아크를 다 만들잖아요.
응. 어. 어.
근데 여기서 손이 아크를 만들면서 하체가 움직이질 못하니까 일단은 아크 만드는 거에서 조금 미스가 나오시고, 그렇다 보니까 손이 여기에 라인이 있으면 아크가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데 지금은 하체나 몸을 못 쓰시니까 지금 일자로 돼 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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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어. 응. 어.
그러면서 문제가 뭐냐면 일자로 가려면 손이 늘어났다가 와서 당기고 이렇게 올라갔다.
응. 응.
그러니까 내 아크가 바뀌어야 되는 거죠.
어.
그러면서 조금 안 되는 게 뭐냐면 로프트 컨트롤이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올라갔다 떨어지는 게 없이 일자로 다니려면은 내가 몸에서 거리가 늘어났다 좁았다가 이제 이게 생겨야 되는데, 요거에서 가장 안 좋은 점이 뭐냐면 지금 우리가 목표를 예를 들어서 뭐 육십 도지만 뭐 다이나믹 로프트나 launch angle을 컨트롤을 하려면 일단은 여기서 일정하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이제 궤도가 필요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일정한 컨택이나 여기서 이제 제가 나쁜 라인을 한번 드려본 게 스피드가 필요하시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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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웨지샷에서 짧은 샷도 그렇고 제일 중요한 건 스피드랑 가속인데, 지금은 그렇다 보면은 가속이 아니라 오히려 감속으로 해서 컨트롤하는 그런 이제 공들이 나오는 거죠.
음. 음. 음.
그렇다 보니까 라이에 따라서 조금 컨택이 일정하지 못하시거나 공이 세게 맞는다는 느낌이 없으실 거예요.
음. 음.
좀 더 묻어나가는 그런.
좀 가끔가다 좀 불안하거나 아니면 좀 잘 이런 라이가 좀 안 좋을 때는 약간 크게 들어서 좀 약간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셀 것 같아서 약간 감속이 어, 어.
네. 네. 살짝 놓으시거나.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두 가지, 로프트를 어떻게 컨트롤하면서, 그러니까 웨지에서 중요한 거는 스피드나 가속을 어떻게 내면서 로프트를 컨트롤해서 공이 안 도망가게 하냐.
음. 음.
그리고 플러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스핀량이나 이런 것도 이제 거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은 일단은 형으로서는 로프트 컨트롤을 잘 못하는 거 하나, 그 다음에 그렇게 되니까 이제 가속을 못 주는 거 하나.
음. 음. 음.
왜냐면 로프트 컨트롤이 안 되면 벅샷이나 뭐 앞에 떨어질 게 걱정이 돼서 한 번은 세게 들어가고 한 번은 약하게 들어가야 돼.
음.
이거를 고치려면은 이제 로프트 컨트롤에 대한 개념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아크랑 로우 포인트를 조금 더 컨트롤하는 그 연습을 한번 시켜드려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러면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스피드가 나셔야 되고, 스피드가 나서 벅샷이 안 나오려면은 로프트를 컨트롤해야 되는데 그건 어떻게 하냐.
음, 음. 음. 음.
그럼 셋업 한번 해보세요.
음.
조금 더 우리가 하체랑 몸의 셋업으로 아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조금 더 왼쪽을 보시고 쓰시, 쓰시면 좋겠고, 이렇게 해서 살짝 올라오고 백스윙 한번 같이 스톱 한번 해보세요.
왼쪽.
백스윙. 자, 근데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형이 딱 움직이는 건 이 부분밖에 없거든요.
음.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벨트를 조금 더 돌리시면서 손은 오히려 손의 양은 줄이고 몸의 양은 조금 더 늘리고 한번 해보실게요.
아, 그냥 여기서 이런 식.
이거 조금 더, 아, 구부려줘도 상관없어요.
근데 다리가 약간 구부려도 상관없나?
더 이만큼.
와, 이렇게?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떻게 지나, 이렇게, 이렇게 일단 한번 쳐보실게요.
어.
예. 예. 오케이, 그 좋으셨어요. 다시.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제가 이제 또 핸드폰 찍어서 보여드리기 그러니까 지금 제 눈에 보이는 거는 어떤 동작이냐면은 손목 끌어내려온 동작이거든요.
응. 응. 응.
여기서 조금 가속을 못하는 이유가 발생을 하는 거죠.
어.
왜냐면 그전에는 하체를 안 쓰고 늘렸다가 쓰는 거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은 하체를 써서 아크가 생겼는데 예전 습관은 그대로 남아 있으셔서 이제 뭐 육십 도가 오십육 도, 오십이 도가 된다거나 해서 감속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오히려 반대로 저희가 결론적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는 여기서 로프트가 변하지 않는 거, 그거를 지금 형이 느끼시려면 아마 거의 요런 느낌으로 오셔야 되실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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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스팅한 듯.
캐스팅하는 느낌. 자, 그래서 순서가 백스윙 가시면 여기서 근데 조금 더 왼쪽에 체중하고 더 왼쪽으로 뒤집히는 느낌.
응.
백스윙 가셨을 그럼 여기서 지금 어택 앵글 이렇게 몸으로 만드셨으면 이 몸이 들리기 전에 손 들어오시고 그 다음에 일어나 보실게요.
응. 응. 응.
예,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완전 이거네, 느낌상 나는.
그런 느낌으로. 예.
오른발 열고
채도 조금 더 스퀘어로 해놓고. 예.
스퀘어 해놓고.
자, 몸 많이 쓰셨다가 go.
오케이, 몸 더 쓰셔도 되세요.
백스윙 때?
예.
아, 클까봐.
그렇죠.
<laughs> 아, 그래?
저, 전혀 안 클 거예요. 예. 왜냐면 손목 당겨지는 게 없으면 로, 딜로프팅이 안 되니까.
응.
저런 느낌으로. 저렇게 해서 지나가고 스핀이랑 저렇게 각도가 컨트롤이 돼야, 긴장되면 긴장될수록 세게 치셔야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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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지.
긴장될 때 제일 힘든 게 뭐예요? 힘 빼는 거죠.
그렇지.
예. 스피드를 주고 내가 컨트롤 못하는 아드레날린이나 힘 들어가는 거를 컨트롤 못하는 상황을 인정을 하고 나머지 요소를 바꿔야 되는데, 오히려 레슨할 때 힘 빼세요 하면은 특히 형같이 큰 시합 뛰는 선수는 힘을 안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응, 응. 응.
지금 상황이 그걸 만든.
뭐, 그치. 어, 어.
그럼 거기서 내가 뻥 맞고 세게 맞아도 공이 어떻게 안 도망갈 건지를 연구를 하셔야지, 긴장되는 거를 없애려고 하시면 안 되는 거죠.
응.
이건 조금 이제 멘탈적인 거로 넘어가지만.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근데 백스윙 한 번만 더 연습하고 계셔보세요. 백스윙 하실 때 조금 더 체중은 왼쪽에, 왼쪽 무릎이 내려가는 느낌으로.
아, 이렇게. 여기서 팔이 더 많이 가.
지금 되게 좋아요. 지금 하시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조금 시작하실 때부터 요게 풀리시거든요.
어.
순서는 중요한 거는 이 웨지랑 샷이랑은 연결시키려고 하시면 안 되세요.
어.
그래서 요거는 샷은 하체 리딩, 상체, 팔, 골프채지만 이 샷을 하실 때는 백스윙 가셨으면은 클럽 헤드, 손, 팔, 사, 상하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반대.
자, 셋업 한번 해보시죠.
왼쪽 중심 주고 오른발 열고.
자, 리허설. 그렇죠. 그래서 손의 목적은 아크를 만드는 게 아니라 손의 목적은 딱 하나, 로프트 컨트롤 하는 거.
음.
그러면 나머지가 아크를 만들고 떨어뜨리는 길을 만들어주고
그럼 이거를 막 어떻게 뭐 잡으려고 하는 거야? 아니면 그냥 자연스럽게 가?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뭐 스트롱 그립을 잡았다면 이 로프트만 컨트롤 해주시면 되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 조금 더 낮은 샷을 치고 싶다 하면은 여기서 조금 더 닫아주시면 되시는 거고, 그거는 이제 조금 더 손목 각도에 대한 디테일한 얘기로 들어죠.
음. 띄울 거면 또 이렇게 뭐 이렇게 열든가?
여는데 조금 셋업이 바뀌시긴 할 건데, 왼쪽 무너지셨다가 손목.
어.
오케이.
어우, 이제 터치가 이상하게 나올 것 같아.
Good. 좋았어요.
괜찮아?
예, 괜찮은데 그냥 백스윙 다 못 가시는 거?
못 가겠어.
예. 예.
<laughs> 길까봐.
가다가 가다가 이렇게 그거. 예. 그래서 중요한 게
이, 이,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 완전 이렇게?
형 느끼면은 이러실 거예요. 이렇게 하고 요 에너지가 먼저 나오게, 손에 요 당기는 에너지보다는.
어. 어. 그러니까 이걸 하려고 하면 가끔 이게 막 이렇게 나가.
예, 근데 그래서 요거를 잡아놓고 보내는 연습이 되게 중요해서 이런 식으로 잡아놓고 지금 한번 백스윙 만들어 보세요.
아, 잡아놓고
거기서부터 그냥, 근데 더 날카로워져야 돼. 더 왼쪽이 이렇게 내려가는 느낌?
더 이렇게.
그렇죠. 예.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간, 이렇게 간 느낌 상관없는 거야?
그, 상관이 없어요.
아, 그래?
예. 예. 왜냐면은 보세요.
응.
몸 안 움직이고 이렇게 하면 캐스팅이지만
응.
몸이랑 같이 움직이면 그냥 로프트 컨트롤 한다고 보면 돼요.
음.
그래서 백스윙 느낌 한 번만 더 드려볼게요. 되게 심하게 가셔도 되시거든요. 백스윙.
와, 씨. 야, 스윙하는 것 같아.
맞아요. 다시 한번 셋업 해보세요.
어.
그렇게 해서 손목 풀어서 뒷땅 그냥 쳐보세요.
뒷땅. 아, 뒷땅 자신 있지?
예, 손, 손 끄는 거 없이. 어, 저런 식으로. 자, 근데 저기서 이제 뭐가 강하셔야 되냐면, 지금도 피니시 열어졌죠.
응. 응. 어.
보내고 그냥 가슴 앞에서. 그러니까 지금은 형이 여기로 나가는 힘이 너무 강하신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손목 여기서 끊고 바로 가슴 위쪽으로.
어. 그러니까 막
어,
이거야?
그런 식으로. 근데 지금도 심지어 백스윙 때 로프트 많이 죽이시는 게 보여요.
아, 그래?
저런 느낌으로. 예, 저런 느낌으로.
너무 다른데? 내가 하는 거랑?
예, 예.
하던 거랑? 완전?
그래서 요즘에 웨지 배우러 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저도 지금 사실 미국의 그, 아, 영국의 제임스 리드야드한테 그 웨지 코치한테 교육도 받고 있고, 아예 특히 일부 투어 치시면 아예 개념을 싹 바꾸셔야 되세요.
응. 그러게.
예, 왜냐면은 이제 이게 아까 말했던 긴장감이랑 또 뭐 벅샷이랑 그런 감속하는 거랑 여러 가지 문제점이 이렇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힘을 주고 스피드를 늘리는데 공이 덜 도망가게 할까를 조금 더 연구를 하셔야지, 지금처럼 잡아놓고 도망가니까 감속 주고 이렇게 되면은 진짜 그 라이랑 페어웨이가 역결이거나 이러면 굉장히 예민해지는 거죠.
어. 응. 그치.
예.
터치 막 더 찍어치게 되고 더 굴리려고 하고.
예. 근데 한 번만 더 쳐보실게요. 좀 마음에 들, 들 정도까지.
어, 너무 힘든데? 장난 아닌데? <laughs> 아, 이거, 이건 완전 새로운 느낌이에요. 새로운 느낌.
자, 근데 지금 로, 형이 왜 치시면은 공이 저렇게 뻑뻑 나가냐면 아직까지도 이 동작이 많이 나오셔서 그래요.
응. 응. 내가 스윙할 때도 이게 나와. 난 이게 너무 심해.
많이 나와요. 이렇게 끌고 가셨다 세웠다가 이렇게 치시잖아요.
어, 어, 어.
예. 근데 그 스타일이 조금 여기서 많이 보이세요.
어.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셋업까지 한번 바꿔볼게요. 조금 더 스트롱 그립 잡으시고 왼손은, 오른손은 그대로.
어.
어, 오른손. 그래서 백스윙의 목적은 손목으로 로프트 컨트롤 하는 거예요.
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예, 이거에다가 쓸어치시면서 뒤로 넘어지면서 감속.
난 이건데, 그지? 응. 응. 응.
그게 아니라 로프트 그대로 가셨다가 그대로 맞고 여기서 그대로 유지하면서 몸, 이런 식으로.
응. 응.
제가 셋업.
이렇게.
예, 그런 느낌에서 그냥 떨어뜨려 보세요. 그 이거 대신 없이 이, 이렇게 해서 지금쯤이면 거의 여기가 공이시면 여기 한 번은 치셨어야 돼요. 이렇게.
아, 그래?
예.
<laughs> 오케이.
그래서 몸으로 가파르게 만들은 다음에 손목 떨어뜨리세요. 시작. 그 좋아요. 자,
지금도 가, 약간 감속이 일어나지?
감속 있죠.
어.
하나만, 하나 마음에 드는 거 나오고 오늘 촬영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자, 셋업 한번 해보세요.
<laughs> 언제까지 할지 몰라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형 느낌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어, 어.
이거, 이거 한번 따라 해보세요.
어, 너가, 어, 어, 너가.
예.
되게 답답하실 거거든요. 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셋업 한번 해보세요.
맨, 멘볼 같은데 이거는?
예. 예, 자, 셋업 때, 아, 더 오른발 해놓으시고, 지금 너무, 예, 자, 백스윙, 가져 스톱.
어. 더 오른발?
그냥 몸만 움직이시고, 이거 다 all stop, 완전히 꽉 힘 주고 계셔야 되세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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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다음에 여기서는 푸시면서 지나가고 hip turn.
어.
그런 느낌. 오케이, 셋업.
아, 몸으로 치는 거네, 거의 그러면?
예, 그렇죠. 저런 느낌으로. 저거 어떤 모양인지 지금 하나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그래?
되게 어색하시죠?
어, 음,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어.
다시 한번 셋업 한번 해보세요. 근데 채 여시는 거 없애셔야 되세요.
이렇게.
채 살짝 스퀘어로 해놓고 더 스퀘어, 더 스퀘어로. 네, 그렇죠. 스톱. Go. 손. 그렇죠. 그런 식으로.
이게 또 벅샷.
네, 괜찮죠? 한번 보실게요. 음. 모양이랑 한번 직접 비교해 보세요.
응.
괜찮죠?
응.
안 이상해 보이시죠?
응.
네.
느낌과 너무 한 오백팔십 도 다른 것 같아.
다르시죠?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짧은 샷을 치려면 저 모션 그대로 나오시고 모션만 작아지시고 가속 조금 더 붙이시면 되세요.
어. 응. 어. 와, 가속, 가속이 붙어야 된다고?
네.
아, 이 가속 붙은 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네.
내일 라운딩 나가는데, 나가가지고 같이 치시는 분들이 일부 투어 맞아?
네. 네. 네.
<laughs> 그럴 것 같은데. 그린 주변 갖고 저 뒷땅 칠게요! <laughs> 이런 거 아니야?
자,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선수 두 명이 있어요.
어.
이거 제가 겪어봐서 알겠는 선수 시절 끝에 이것 때문에 거의 고생하면서 선수 시절을 끝냈는데, 웨지를 딱 칠 때 한 명은 공을 정확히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가고, 한 명은 뒷땅 쳐도 상관없다고 하면은 누가 더 유리하겠어요?
어. 어. 응. 응. 뒷땅 쳐도 상관없으면 유리하겠지.
그쵸? 예.
어.
그러면서 더 집중할 거에 집중해야 되는데, 제가 만약에 입스를 표현하라고 하면 입스는 뭐냐면은 웨지샷 칠 때 컨택 걱정하면 입스 초기예요.
어. 어.
지금 여기도 결이 뭔지, 특히 이제 선수들이 일부터로 올라가면 갈수록 결이 어떤지, 지금 환경이 어떤지, 내가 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컨택이 먼저잖아요.
응. 응. 그치. 어. 어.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저기에만 떨어뜨려야지만 생각하고 거길로 보내려는데 안 되면 이제 멘붕 오는 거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항상 컨택이 나빠도 붙는구나라는 믿음이 생겨야 일단은 웨지샷에 더 날카로워지시는 거예요.
응.
그래서 드리 예.
이 영상 나도 좀 돌려보면서 다시 좀 해봐야 되겠다.
예.
쉽지 않, 않네 이게.
예. 제일 좋아하는 레슨이 웨지 레슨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너 인스타 보면은 웨지가, 웨지가 되게 많잖아, 웨지 영상이.
예. 그 이유가 제가 이제 또 <clears throat> 보면은 많은 선수들이 알고 있는 상식이랑 진짜 스핀을 어떻게 먹이는지랑은 다르고, 그걸 제가 해봐서 저도 선수 때 낮은 웨지샷 치려고 낮은 스피너 치려고 우리 다 막 lagging 해가지고 오른발에 두고 박아치고 해보잖아요.
응. 어. 박아치고, 어. 어.
그거랑 스핀량이랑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걸 알게 되면, 아, 이런 식으로 오히려 반대로 쳐야 스핀이 먹고 낮은 샷을 칠 수 있구나, 이런 게 좀 신기해서 좀 웨지에 좀 더 흥미가 가는 것 같아요.
응. 음.
예.
아, 그렇게.
한번 제이슨 데이 빼고는 거의 피지에이 투어 선수를 보시면 가서 하체 한번 보시면
응. 응.
어. 이런 식으로. 그, 그 중에 제일 많이 하는 선수가 Jordan Spieth.
몸으로? 어,
보면은 이렇게 해놓고 머리까지 한번 따라 해볼게요. 이렇게 해놓고 완전히 거꾸로 이렇게 역피봇 각도 만들어 놓고 채만 떨어뜨리면 땅이 맞으니까 이런 식으로.
어,
예. 그래서 형 긴장되시면 무조건 몸이 많이 쓰여지게끔.
거의
그리고 저 앞에다 치실 거면은 여기서 백스윙만 여기 가셨다가 그냥 치시면 된다는 느낌으로. 하나만 정상적으로 한번 쳐보실게요.
<clears throat> 여러분 신기하죠? 저도 지금 되게 신기해요.
떨어뜨리고 손목 지나가는 게 더 세셔야 되세요.
몸을 지나가는 거잖아.
아 근데 지금도, 지금도 먼저 열리시잖아요.
이 근데 이, 이, 이 어.
이렇게 갔다가 팔 떨어지고 그거 몸이 따라가고.
아, 그러니까 백스윙 갈 때는 몸이 확실히 활발하게 열되 내려올 때는 팔 먼저 간 다음에 이제 가라는 거잖아.
그렇죠. 그런 식으로.
열지 말고 스탠스 오픈 시키지 말고.
예. 그리고 손 모양도 팔로우 때는 이렇게. 예.
근데 이게 약간 풀면 자연스럽게 이게 되는 거잖아 원래.
예, 그렇죠. 예. 아, 몸 많이 쓰셨다가 백스윙은 완전 줄이세요. 손으로 하는 거.
어,
저런 느낌으로. 근데 요거 들리셨죠? 이렇게. 예.
어, 뒷땅.
예. 근데 뒷땅 맞아서 저렇게 나가면은 이제 걱정이 없으시겠죠. 예.
그렇지, 뒷땅 먼저 보통 여기 가지.
예. 다시 좋았어요. 자, 여기서 드릴처럼 형 되게 답답하게 손목, 팔 다 묶어놓고 손목만 써서 한번 쳐보실게요.
응, 응, 응.
그리고 나중에 영상 체크해보세요. 전혀 비정상적으로 안 보이세요. 근데 더, 아니, 더 답답하게 가슴이랑 완전 묶어놓고,
아, 이렇게. 근데 가다, 가다 끝에서 풀라고?
예, 몸이랑 같이 가셨다가 손목 이거 이렇게 철렁대는 거 없으셔, 없으셔야 되세요. 좋, 좋았어요. 저런 느낌으로. 궁금하신 거 있어요?
지금 약간 요거 쳤을 때는 좀 다친 느낌이었어.
예.
페이스가 임팩트 때.
그게 왜 그러냐면 풀 때 이 방향으로 푸셔서, 그래서 이렇게 푸시니까, 아, 이런 식으로.
이거 풀어서 그런가? 어. 어떻게, 어떻게 푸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어떻게? 그럼 풀 때는?
어.
여기서 그러면,
그러니까 만약에 저희 벙커 있는데 벙커에 가서 모래 퍼, 푸실 때 이렇게 해서 모래가 이렇게 요 방향으로 내려오실 것 같, 그, 그런 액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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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지금은 형 같은 경우에는 닫혀서 이쪽으로 내려가시죠.
쓸어내리. 어.
예.
아,
그게 로프트를 컨트롤 한다는 거예요. 그 대신 나중에 런닝 치시면 또 이렇게 돌리셔야 되시고.
그치. 근데 이거는 그냥 좀, 좀, <clears throat> 어.
턱 샷. 예.
이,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그냥 치핑할 때 이렇게 해야 된다.
일반적인 치핑할 때. 네네. <laughs> 여기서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 요것만 해도 돼.
어.
여기서 만약에 탄도 높이시면 바뀌어야 되는 셋업이랑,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한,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요 하나만 하실 수 있으면 셋업만 바꾸셔서 한 다섯 가지 샷을 치실 수 있으셔야 되세요.
아.
높은 탄도, 더 낮은 탄도, 중간 낮은 탄도, 중간 높은 탄도, 중간 샷. 요 기술 하나 가지고도. 예.
제가 이거를 연습해 갖고 와가지고요. 그 다섯 가지를 다 뽑아 먹을게요, 여러분들. <laughs> 아, 아, 가능하죠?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네. 네, 가능합니다.
가능하지? 네, 다섯 번. 네, 지금 여기 영상에 약속했어요.
네. 다섯 가지.
<laughs> 아, 오늘 너무 고마웠어.
네. 네.
아, 아 너무 고마웠어. 너무 고마웠어. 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먼 길 와주셨는데, 아, 용인에서 여기 오는 게 쉽지가 않으신데.
아, 아니야. 아, 정확히 따지면 동탄.
네.
어.
동, 다 똑.
<laughs> 화성시야. 용인시랑은 달라. 너, 야, 서울시랑 뭐 저기 화성시 뭐 이거 다 다르잖아.
아니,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인천시. 어, 어.
저희도 서울시 강서구인데 모든 분들이 연락 오셔서 김포 어딨냐고.
<laughs>
네, 서울시 강서구 방화대로.
어. 아, 오케이. 아니, 나도 내비 찍었는데 여기가 서울 강서구 나온 거야.
<laughs>
그래서 어, 여기가 아닌데 김포여야 되는데?
네. 정확히 어. 말씀드리면 김포공항은 서울시 강서구에 있다는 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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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서울시 강서구에 있습니다. 김포공항은.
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 김프로와 예, 유익한 시간을 한번 가져봤고요. 저는 연습을 좀 많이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좀 되면은 또 찾아와서 또 괴롭힐게요. <laughs> 네. 아무튼, 어, 아무튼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지금까지 케프로였습니다. <laughs>